자, 제가 오늘 소개할 건물은요, 평택 용이동, 여기 신흥지구라고 그러죠. 평택 IC 맞은편에 있는 원룸 단지에 와 있습니다. 소개할 건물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대지가 139.5평이죠. 굉장히 큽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이고요. 자, 주변엔 다 원투룸 단지죠. 아파트도 있고요. 주변 아파트는 신축 아파트인데 작년에 지었습니다. 1000세대가 조금 넘죠. 1층은 상가가 19평 정도 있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으로서 상가 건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상가가 작으니까 이건 도시형 생활주택이죠. 취등록세는 없는 건물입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 시설도 확보가 많이 되어 있죠. 0.7대수이기 때문에 주차 확보가 아주 큽니다. 다가구는 1대1이거든요. 도시형 생활주택은 0.7이기 때문에 주차 확보는 도시형이 다가구보다 훨씬 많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밀번호 4자리를 눌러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자, 이쪽에 또 문이 있습니다. 문으로 밖에 풍경을 보니 참 좋습니다. 코너 건물이라 위치가 아주 방도 밝고 환합니다. 자, 주인 세대입니다. 정남향 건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 밝습니다. 햇빛이 지금 오전 시간인데요. 아주 따스하니 햇볕이 잘 들어오죠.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깥 풍경이 참 좋아요. 상권 형성이 참 잘 돼 있습니다.
들어오는 골목에 현 건물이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둘러보시면 주인 세대 평수는 대략 복층 빼고 한 38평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주방입니다. 현대식으로 세련되게 수납시설도 그렇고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동선거리도 짧게 편리하게. 자, 냉장고 자리죠. 대지가 크기 때문에 주인 세대도 아주 큽니다. 여기는 세탁실이고요. 세탁실도 굉장히 밝습니다. 남향 쪽에 위치해 있고요. 자, 작은 방입니다. 깔끔하게 붙박이로 다 세팅해 놨습니다. 햇살이 참 좋죠? 남향 코너 건물입니다. 널찍한 거실, 세련된 화장실, 화장실이 굉장히 커요. 넓습니다. 샤워시설, 샤워 부스기도 잘 해놓았고요. 인테리어 감각이 뛰어난 분이 건축하셨어요. 자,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답답하지 않게 LED 등에 창문이 두 개고요. 확 트인 전경이 보입니다. 너무 예쁘죠? 안방에서 밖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보이는 길 쪽으로 쭉 가다 보면 같이 원투룸이 이어지는 용이지구입니다. 자, 정면에서 남향 쪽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자, 원투룸이 보이고요.
자, 제가 보여지는 지금 원투룸 건너편 쪽으로는 평택 IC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6만 평의 신세계 쇼핑센터가 내년 10월 달에 오픈 예정인데요. 그곳에서 일할 분들이 한 3,000에서 4,000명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원룸, 투룸 지금 현 시세보다는 가격대가 상당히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건물의 가치도 더 높아질 것이고요. 자, 예쁜 수납장이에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자, 안방 보셨어요? 제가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도 보면 층고가 높아서요. 가중평균 설계도 모나지 않게 아주 잘 해놓았군요. 워낙 대지가 넓기 때문에, 대지가 크기 때문에 복층도 아주 넓습니다. 이쪽에도 별도로 방을 만들어 놓았고요. 자, 에어컨 설치까지 다 해놨고요. 자, 모서리 부분이 예쁘게 수납시설로 변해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게 창문도 만들어 놓았고요. 자, 너무 예쁩니다. 자, 보시면 외부에 옥탑입니다. 옥상입니다. 옥상도 주인 세대 사시면서 원룸을 관리하시면은 이 옥탑도 같이 옥상도 쓰실 수 있는데요. 별도로 주인 세대만 사용할 수 있는 옥상입니다. 밖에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외부로 나왔습니다. 자, 주차장입니다.
외부 건물이 하도 커서 멀리서 찍어야 될 것 같군요. 멋진 건물이죠. 1층 상가고요. 주변 환경입니다. 주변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건물이 워낙 커서 거리 확보하기가 좀 힘든데요. 아주 멋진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1층 상가 19평이 있고요. 방기수는 총 19개입니다. 18개입니다.